여기가 아니라 여기야. 너 몸으로 당긴다. 밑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. 일곱. 너무 꺾이지 마. 팔이 자꾸 올라가면, 팔이 요만큼 올라가 버리면 등을 못 뽑아. 밑에서 찍어놓고 약간 벌려놓고 여기서부터 살짝 뽑아놓고 계속 딸려가요. 팔 쓸 생각을 하면 안 돼. 끝까지 버텨. 구부리는 것도 천천히. 둘. 잡아놓고. 셋. 자, 그만. 내려가세요. 옷이 조금 무겁다.
그렇지. 손가락 말아서 후. 그렇지. 이렇게 되면서 어깨 쭉 펴졌다가 골반 찢어주고 주먹 대면 안 돼요. 아래로.
저녁에 나와가지고.
저는 약간 고민인 게, 그래서 쌤은 차라리 부위별로 나눠서 올려라. 그게 더 유입이 많을 거다 라는 말을 들었는데, 근데 따로따로 올리는 게 저는 훨씬 편하긴 해요. 훨씬 편집 시간도 적게 들고 좀 하나씩 해치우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매우 고민이 큽니다. 저는 얼른 먹고 자도록 할게요.